얼굴이 갑자기 붓고 피부가 얇아지고 멍이 쉽게 들었어요. 이건 실제 스테로이드 연고를 몇 달간 쓴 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단순히 피부 가려움을 잡으려고 연고를 썼지만 얼굴이 붓고 달라지는 걸 보고 나서야 이게 스테로이드 때문이구나 알게 됐습니다. 스테로이드. 어떤 사람은 생명을 구한 약이라 하고 어떤 사람은 몸을 망친 독이라고 말합니다. 대체 진실은 뭘까요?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호르몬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용량과 기간입니다. 단기간 정확한 용도로 쓰면 정말 좋은 약이지만 오래, 자주, 자기 판단으로 쓰면 그땐 독이 됩니다. 피부가 하얘진다는 후기만 믿고 고농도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는 피부 미백 크림을 인터넷 구매한 삼십 대 여성 나백옥 씨. 결과는 피부가 얇아지고 혈관이 비치고 손만 대도 따가운 스테로이드 피부염입니다. 연고로 인한 부작용 외에 경구용이나 주사로 맞는 경우 훨씬 더 심각한 전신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먹는 스테로이드의 주요 부작용은 달덩이 얼굴, 당뇨병 유발, 골다공증, 감염 증가 등이 있습니다. 둘째, 주사 스테로이드는 주로 허리와 어깨 통증, 관절염 치료 등에 많이 쓰입니다. 하지만 피부가 얇아지거나 당뇨 악화, 안압 상승으로 녹내장 위험 등의 부작용이 생깁니다. 같은 부위에 주사를 여러 번 맞으면 인대나 힘줄이 약해져 파열 위험도 생깁니다. 셋째, 흡입형 스테로이드는 주로 천식 치료제로 쓰입니다. 비교적 안전하지만 입안에 곰팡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혀나 입천장의 흰색막, 입안 통증, 미각 변화, 입꼬리가 갈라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사용 후 입안을 물로 헹구면 예방이 가능합니다. 넷째, 스테로이드 안약은 강력한 항염 작용이 있어서 눈 수술 후 붓기나 통증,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힙니다. 하지만 장기 사용 시 안압 상승으로 녹내장이나 백내장, 세균, 바이러스 감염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필요할 때 의사 지시에 따라 짧게 정확하게 쓰면 생명을 구하는 약입니다. 스테로이드의 진짜 위험은 약 그 자체가 아니라 무지와 셀프 진단 사용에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처방은 의사에게. 다음 시간에는 얼굴이 둥글게 붓는 증상, 쿠싱증후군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겠습니다. 감사합니다.